할렐루야. 네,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저는 되게 비장한 마음으로 왔는데요. 왜냐하면은 오늘 드디어 올 게 왔다. 어, 무슨 소리냐면 어, 사실상 뭐 십사만 사천, 뭐 육육육, 뭐 일곱 개 인, 일곱 개 대접, 일곱 개 나팔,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되게 까탈스럽지만 요한계시록에서 전 개인적으로 가장 까탈스러운 이 해석의 부분이 바로 오늘 사실은 이십 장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뭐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 물론 이제 학계에서 얘기하거나 또한 이제 정론적으로 어느 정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있지만 정확하게 이게 뭔지를 우리가 알지를 못합니다. 이제 그 뭐냐, 천년왕국입니다. 천년왕국. 천년왕국이면 천년 동안 하나님께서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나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천년왕국이라는 것이 어 일종의 뭐냐면 이게 좀 어정쩡해요. 되게 무슨 소리냐? 예, 우리 함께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어, 이 용과 그 무리들, 그러니까 사탄의 무리들을 이제 처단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즉각적으로 바로 처단을 하시고 심판을 하시고 그 즉각적으로 그들을 저기 저 예, 지옥 밑바닥에다 던져버리시는 게 아니라 어, 이 두 단계로 나눠져요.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오늘 말씀처럼 얘네들을 어디에 넣어놓냐? 무저갱에 넣어놓습니다. 이 무저갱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이게 아비소스라는 단어인데, 아비소스라는 이 헬라어가 뭐냐면 끝이 없다, 한없이 떨어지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공간적인 얘기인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어 이러한 사탄의 무리를 끊임없이 심판하시겠다는 얘기인지 우린 그걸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거는 그 아비소스라는 무저갱에 사탄과 그의 무리들을 가둬두세요. 이게 첫 번째의 심판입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 이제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그 심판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천년 후에 이루어집니다. 천년 후에 얘네들이 잠깐 이제 올라와요. 잠깐 올라와서 좀 기지개도 피고 막 괴롭힘도 하고, 원래 이제 마지막에 발악을 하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이제 발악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발악 끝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 두 번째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어, 요 인데요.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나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예, 어, 사탄이 한마디로 사방팔방에 와서 어, 그나마 남아있는 이 사람, 이 자기의 군사들을 다 끌고 와서 어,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괴롭히는 요때가 오는데, 팔 절에 보니까요. 어, 곡과 마곡을 미혹하여 싸움을 붙인다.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어디에 나오는 얘기냐면 에스겔서 삼십팔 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거기 곡과 마곡의 전쟁이 나와요. 어, 곡은 사람 이름이고 마곡은 어, 나라 이름인데 곡이 마곡의 왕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겔서에서는 얘네들이 북쪽에서 내려와서 어, 이스라엘을 괴롭힐 것이다. 근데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이 지켜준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요 이미지를 차용해서 따와서 마지막 때에 사탄이 무저갱에서 잠깐 풀려나서 어, 예, 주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다가 끝, 끝내는 결국 어떻게 되느냐? 오늘 십 절에 보시죠. 불과 유황못에 던져져서 거기에서 밤낮 무엇을 당해요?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심판이 이 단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심판이 이 단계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도 이 단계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첫 번째, 아까 어정쩡한 천년왕국이 이제 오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때 어떻게 해결하시냐면 여기 보니까 이제 어, 사, 육 절을 한번 보여주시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돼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첫째 부활이 있으면 둘째 부활이 있다는 소리죠. 그럼 첫째 부활은 뭐냐? 여기 보니까 사 절에 어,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사람, 한마디로 순교당한 사람들이 첫째로 먼저 부활을 해서 천년 왕국에 하나님과 함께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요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면 끝에 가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예, 구원이 이 단계라고 그랬죠. 어, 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가 이 단계인데, 첫째 사망에는 순교자들을 세워서 천년왕국을 다스리시다가 천년왕국이 끝날 때쯤에 사탄이 잠깐 나와서 괴롭히는 마곡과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루어지고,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탄을 완전히 어, 지옥불에 던지신 다음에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심판대에 세우는 겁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부활이고 두 번째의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거기엔 책이 두 가지 책이 있대요. 그 두 가지 책이 뭐냐면, 한 가지 책은 어 이게 보니까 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라고 나와 있죠. 예, 십이 절에 보니까 행위를 기록한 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행위를 기록한 책은 죄를 얘기하겠죠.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은 죄를 하나님께서 다 적고 계신다. 어, 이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욕했던 거, 여러분이 막 승질내고 화냈던 거, 누구 해코지 한 거 다 하나님이 다 적고 계신다. 이건 거의 데스노트 수준이죠. <laughs> 그래서 그거를 쫙 펴서 너 그때 너 죄 졌고 뭐 이거 쫙 이렇게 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또 한쪽의 책은 뭐냐면은 여기 뭐가 있습니까? 다른 책이 펴졌는데 곧 뭐 무슨 책이에요? 생명책. 이렇게 죄를 엄청 졌는데 한쪽에 예수님에 의해서 예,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책이 사람 이름이 딱 이렇게 적혀 있으면은 어 그래 너 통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적혀 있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최종적으로 이제 이십일 장 내일 보면은 새하늘과 새 땅, 신천지를 이제 맞이하게 되는 요 얘기가 이제 오늘의 얘기다. 예, 아, 여기까지도 되게 길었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부터인데요. 어, 머리가 되게 복잡합니다. 이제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뭐 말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바짝 정신을 차리고 들으세요. 이 천년왕국이 도대체 언제 오냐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순서적으로 시간적으로 예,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이렇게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는 사람들은. 어제 우리가 봤던 게 뭡니까? 막 백마 타고 예, 그 이만희가 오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재림의 뭐 전쟁이 있죠. 그리고 승리가 있죠. 봐라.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천년왕국 얘기가 나오니까 재림하고 천년왕국 오고 그 다음에 뭐예요? 곡과 마곡 전쟁 잠깐 풀려나서 괴롭히는 그게 아마겟돈이라고 그러죠. 므깃도 전쟁 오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심판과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대부분 다 이렇게 배웠을 겁니다. 요게 어 저기 박형용 박사님께서 한국의 그 예 가장 대표적인 신학자 박형용 박사님께서 미국에 가서 어 배워오신 예, 그 계시록의 이 천년왕국설이에요. 근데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못 배워오셨어요. 요게 뭐냐면 문자적으로 읽고 시, 시간적으로 읽으면 이게 뭐냐면 이건 그냥 세대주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골 때려지는데요. 휴거를 이렇게 탁 해갖고 다 백성들을 끌어올려요. 뭐 칠 년 대환란 막 일어나고 난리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려와서 천년왕국이 벌어지고 그리고 또 제 최후의 전쟁이 일어나고 복잡해요. 이게 복잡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뭐 이거를 가지고 사용해서 사람들을 되게 홀렸던 게 누굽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다미 선교의 이장님. 그분이 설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세대주의적인 천년왕국설에 한국 교회들이 물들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읽기 시작하면 이 하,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요? 그 모든 그 계시록에 있는 내용들이 다 꼬이기 시작해요. 다 꼬이기 시작해요. 물론 이렇게 하면 설명이 어, 부활이 되고, 그럼 또 이것도 웃기죠. 첫 번째 부활시켜주는 사람들은 누구고, 그럼 그때 부활 안 되는 사람들은 누구고, 그러면 두 번째 다 부활되는 건 또 뭐냐? 뭐 이렇게 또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걸 또 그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첫째 부활은 예수 믿는 사람만 부활 다 시켜주고, 그리고 두 번째 부활은 전체 죄인까지 다 부활시켜서 지옥 보낼 사람 다 지옥 보내고 그리고 끝낸다. 요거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요게 뭐냐? 세대주의 천년왕국설인데, 이거를 뭐냐면은 예수님이 천년왕국 전에 재림하신다고 해서 전천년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 이 전천년설은 학계에서 예, 끝났어요. <laughs> 이거를 이제 받아들이시는 분은 전체 이 신학계에 한 명도 채 되지 않을걸요. 예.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거를 이제 중독되어 계신 분들이 많다. 이거 잘못 가르쳐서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그 후에 그러면 바른 해석은 뭐냐? 그거 아니다. 이게 천년왕국이라는 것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예수님의 그, 어, 이 저기 승천 후에 계속해서 성장을 하잖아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바벨론이 멸망했듯이 누가 멸망했습니까? 로마가 사백육십칠 년에 멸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교회의 세력은 더욱 커지고 지금 오늘날 보면은 세상의 전체의 인구 중에 가장 많은 숫자의 종교를 차지하는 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기독교입니다. 야, 이거 봐라. 좀 불완전하지만 지금 그래도 교회가 흥왕해서 자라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게 바로, 바로 천년왕국을 뜻하는 거다. 그래서 천년왕국을 영적으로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것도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가다가 이 교회가 이렇게 쭉 가다가 나중에 어느 수준이 되면 교회가 결국 다 이긴다. 그래서 세상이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처럼 완전히 교회로 인해서 세상이 밝아지고 아름다워지고 우리가 천년왕국을 누리게 될 거야. 요렇게 천년왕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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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가 커지면서 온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 사람들은 이제 누구냐면은 예수님이 그 천년왕국 후에 재림을 하신다고 그래서 요런 걸 가지고 후천년설이라고 그래요. 후천년설. 후천년설은 전천년설하고 반대죠. 재림을 두고 예수님 재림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면 이게 전천년. 그리고 예수님이 천년왕국 이후에 오면은 그게 후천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도 사실은 학계에서 믿으시는 분이 어, 솔직히 따지면은 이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정통적인 모든 학계에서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이럴 것이다라고 믿고 있는 게 뭐냐? 무천년설이에요. 무천년설. 이게 뭐냐? 천년왕국이라는 것은 바로 교회를 뜻한다.
우리가 교회가 계속 예수 안에서 복음을 가지고 흥망해서 자라나고 있는 이것 자체가 바로 예수님이 다스리는 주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는 거 아니냐. 바로 예수님은 이렇게 교회의 확장 속에서 신자들을 모으고 세상에 있는 모든 신자들을 주님께서 붙잡으신 다음에 때가 되면 이 땅 가운데 재림을 하시고, 그때쯤 돼서 어떻게 보면은 뭐 마지막 전쟁도 일어나고, 그리고 마지막 발악도 일어나고 심판도 일어나고 그렇게 되는 것이다. 요거를 주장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제가 어 월요일 날 얘기했던 어거스틴이에요. 어거스틴이 이 무천년설을 주장하신 최초의 분이신데, 사실은 여러 가지 정황에 가장 들어맞는 것은 이것도 사실 좀 부족한 면이 있긴 하지만 무천년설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제가 이걸 도표로 만들어 왔는데요. 예, 머리 아프지만 보세요. <laughs> 이게 뭐냐면은 예, 예수님의 예, 그, 예, 재림을 기점으로, 그리고 천년왕국이 있냐 없냐를 기점으로 보시듯이 세대주의적인 전천년설, 그리고 후천년설, 그리고 무천년설이 이어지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어, 해가는 것은 저기 중간에 있는 예, 무천년설. 요게 사실은 공식적으로 사실은 제일 예. 근데 저는 이제 신대원에 가서 뭘 배웠냐면은 역사적 전천년설을 배웠어요. 그래서 그 신학교 교수님이 그 조직신학을 가르치면서 우리는 역사적 전천년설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설명을 해주시는데 세대주의적 전천년설하고 역사적 전천년설을 보니까 차이가 없는 거예요. 서, 설명이 조금 다를 뿐이지 뭐 순서도 다 똑같고, 그래서 제가 손을 들고 질문을 했습니다. 예, 교수님에게. 교수님, 제가 볼 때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하고 역사적 전천년설이 똑같아 보이는데 도대체 뭘, 뭐가 다릅니까? 그랬더니 어, 교수님께서 어, 저를 이렇게 뚫어지게 바라보시면서 자네 이름이 뭔가 <laughs> 그러면서 학점이 되게 안 나왔던 걸 <laughs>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조직 신학자들과 또한 심지어 이 총신에 계신 분들도 이게 박경용 박사님이 이렇게 얘기해갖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역사적 전천년설을 하지, 대부분 예, 교수님들은 무천년설자들이에요. 아무튼, 예. 자, 그러면 결론.
자, 도대체 그럼 이게 천년왕국이 뭐가 필요할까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왜 천년왕국이 필요할까? 왜 굳이 그냥 한꺼번에 한 큐에 그냥 끝내버리시지? 왜 이 천년이라는 기간을 둬갖고 이 기간 동안에 막 예, 부활시키고 또 부활시키고 뭐 심판하고 또 심판하고 막 가두고 또 가두고 왜 이 천년 왕국을 이렇게 두셨을까? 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썰이 있습니다. 이게 뭐 조로아스터교회의 영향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한 뭐 교회주의자들의 생각하는 뭐 생각을 담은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어찌됐든 저찌됐건 후천년설이건 무천년설이건 심지어는 전천년설이건 간에 이러한 천년왕국은 바로 교회의 흥왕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어떤 차원에서 해석을 하면 좋냐면, 하나님 나라가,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대답을 해보세요. 하나님 나라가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자, 한번 손 들어볼까요? 왔다. 예, 예, 예. 안 왔다. 아직. 예, 중간은 없다. <laughs> 애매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야, 하나님 나라가 왔다. 이미 너희 안에 왔다 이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또 하나님 나라가 안 왔어요. 기다리래요. 이게 또 애매하죠? 그래서 이거를 가리켜서 성경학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미와 아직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지금 완성 중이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교회를 뜻하죠. 공동체를 뜻합니다. 그러면은 이 천년왕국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이런 건데요. 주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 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가며 하나님의 공동체가 거룩하게 세워져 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이 천년왕국 속에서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천년왕국을 통해서 우리가 좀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 교회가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지만 아직 임하지 않은 그날을 잇는 징검다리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징검다리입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속히 오시게 되는 마중물의 역할을 우리 교회가 담당하고 있는 것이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예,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가 교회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장면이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 했어요, 결국. <laughs> 자, 자, 다시 한번 돌이켜보세요. 막 곡과 마곡 전쟁, 천년왕국 다 기억하시고, 또 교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서 주님 안에서 귀한 교회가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